와, <laughs> 야, 잘 뽑는데? 와, 엄청 많은데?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손입니다. 어, 저는 지금 파스퇴르에 나와 있고요. 어, 이번에 여기 뭐 뽑기 하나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같이 갈 동생은 네, 쌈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안녕.
Yeah.
지금 뽑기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뽑기를 할 건데, 야, 오빠 hai trăm nghìn?
Yeah. Yeah.
어, 쌈 hai trăm nghìn.
Sao ba trăm?
어, hai trăm, hai trăm.
Ah, why the count right?
어? 아니, 아니. <laughs>
<laughs> Why?
그래가지고, 어, who's win 해야지.
Why the count?
어?
Ah.
아니, hai trăm, hai trăm. 그 다음에 một trăm 보너스, 보너스.
Yesterday about about me ba trăm.
아니, 야, một trăm은 서비스야, 서비스.
<laughs>
오케이?
Okay.
어, hai trăm, hai trăm. 아, 충분해, 충분해. 어, enough. 어, because 오빠 is very good이거든.
About many.
아, 나, 날 rich. Không có tiền.
About many many money.
<laughs> 야, 짜짜 không có tien이야, 진짜.
No, but many many money.
야, everyday 오빠 spend năm trăm nghìn.
Oh my god.
아, 다 왔습니다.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파스퇴르에서 걸어서 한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여기서 같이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iger Catch. 자, 한번 뽑아봐, 이제. 열심히. 어, 저, 어, 엔지니어. 정강. 자, 여기서 một trăm을 하나 뽑아봐. 쌈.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 집어넣어. 이렇게 하면은, 어, 저기 또 있다. 자, 이렇게 무이까이고, 오빠도 hai cái, hai cái. 이렇게 하고, 여기 썸 못 가이. 여기 오빠 못 가이.
아,
<clears throat> 봐봐, 졸라 예쁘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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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자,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쭉. 오, 하이까이. Yes! 와, 미쳤다, 씨. 씨. 망했는데? 씨. 야, 씨. 이렇게 과자 두 개 챙겨가고, 와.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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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 쫄돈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오케이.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던져, 던져. 그러니까. 근데 이게,
뭐야? 뭐야?
어, 그, 뭐, 아무거나 돼. 이거, 이거 흔들 거야, 아마. 안 돼.
어.
그래도. 어.
네?
오케이. 아예 못 줘, 못 줘, 못 줘. 못 줘. 이거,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잘 뽑는데? 와, 엄청 많은데? 와. 이거?
응.
이걸 노려야겠다, 이거. 어. 흔들, 흔들, 흔들. One, two, one, two, one, two, two. 오, 와. 우와.
One.
오케이. Very easy.
Okay.
어, hai cái 되겠다, hai cái. Hai cái 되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One.
이야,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야.
어?
아니야, 너, 너, 아, 하나 못, 못 가이지? 오케이, 오케이. 야, hôm nay 꽃유다, 꽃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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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이고, 뭐, 아직 안 해요. 흔들어, 흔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그거. 우와, 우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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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 뒤로 잡아. 어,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저거, 저거, 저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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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와, 던져버리네. 와. <laughs> 왜 던지지? <laughs> 그다음 내, 나. 아, 이건 빼. 꽃과 버디하고. Một hai ba bốn năm sáu.
Sao chứ à? I win.
잠깐만. Một hai ba bốn năm. 싸운데? 야, 컴 싸워, 컴 싸워. 이거 봐봐. 못 잡냐? 어, 어. 잘해, 어, 잘해. 잘해. 그렇지. 됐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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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Cannot.
아, 쉬워.
Ơ.
아, 던지잖아. 야, 쳐, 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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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될라나?
아니야, 계속 하, 이거 못, 못 나오면 계속 공짜예요.
아.
해, 해, 해. 오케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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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해.
어.
아, 나오네.
아, 이게, 어, 하, 아, 나오네. 아.
나오면, 나오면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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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어, 아, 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 시간. 어, 두 개, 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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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저거 누르면 백 퍼센트인데. 아, 씨. 오케이. 이거. 야, 존나 많이 뽑았네. 김 두 개나 뽑았고. 와, 씨. 나는 존나 없네. 아, 베트남 여자한테 졌습니다, 내가. 아, 씨, 기분이 나쁘네요. 우선 우니가 뽑는 거 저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닿네. 아하. 주줍주?
네, 뽑기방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오늘 아쉽게 졌지만 다음엔 좀 더 분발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